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더오름수학 원장 이승준 선생입니다. 오늘 날씨가 굉장히 춥습니다. 오늘이 십이월 삼일 어, 수요일인데요. 어우, 너무 추워요. 오늘 갑자기 어제 밤부터 추워지고 내일도 춥다 그랬는데 감기 조심하시길 바라면서, 자, 오늘은요, 들어가기 힘든 학원에 다녔던 아이들 수능 성적은 다 잘 나왔나요? 라는 주제를 가지고 한번 여러분들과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번 주가 아니면 다음 주인가, 제가 알기로 요번 주인 것 같은데 요번 주 아니면 다음 주에 이제 수능 성적표가 나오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정확하게는 제가 확인을 해봐야 되겠는데, 이제 수능이 끝난 지 이제 보름이 넘게 지났는데, 우리가 그 이런 입시철이 되면 항상 궁금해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입시에 성공한 친구, 수능을 잘 본 친구, 내신이 잘 나온 친구, 수시 결과가 좋은 친구는 과연 어느 학원을 다녀서 저런 결과를 낸 것인가? 또 그렇게 좋다는 학원을 다녔던 친구들 중에서 입시 결과가 좋지 않았던 그런 친구들은 과연 얼마나 있나? 자, 이런 질문들을 저도 굉장히 많이 받습니다. 아침에 출근해서 이제 학원에 앉아서 이런저런 생각을 하면서 참 여러 가지 고민을 많이 했어요. 과연 학원의 역할은 무엇이고 어디까지 학부모님들에게 솔직하게 이야기해드려야 되나? 또 내가 솔직하게 전달 드리는 거랑 내 수입이 <laughs> 이제 반비례가 되면 안 되니까 내가 솔직하게 이야기 드리면서 나도 경제적으로 이득을 취할 수 있는 그 선과 범위가 과연 얼마나 될까? 그런 것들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면서, 많은 고민을 해가면서 오늘 여러분들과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능을 위해, 강남 내신을 위해 다녔던 학원들이 여러분 생각에 정말 도움이 많이 되었나요? 자, 제가 학부모님들한테 가장 많이 듣는 말이 될 놈 되립니다. 자, 무슨 말이냐? 어차피 운명은 정해져 있다. A라는 친구와 B라는 친구가 있으면 A라는 친구가 성공했고 B라는 친구가 실패했다면 이 친구는 어차피 될 아이였고 이 친구는 어차피 실패할 아이였다는 거예요. 자기 그릇대로 간다는 거예요. 그런데 저는요, 이 말을 가장 싫어합니다. 왜냐하면요, 운명이 결정됐다는 건 너무나 사는 게 재미가 없잖아요. 저는 그리고 될 놈이 안 되는 친구들도 많이 봤고 안 될 놈이 되는 친구들도 많이 봤어요. 그러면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어차피 그 놈이 될 놈이고 어차피 그 놈은 안 될 놈이었다. 저 그런데 물론 사교육이 만능은 아니고 제가 신은 아니지만 저는 아이들 가르치면서 이렇게 생각해요. 부족한 친구를 성적을 올려주는 게 바로 학교와 학원의, 특히 학원의 역할입니다. 공부를 못하는 친구, 공부를 할 수 있는 방법을 모르는 친구, 잘하지만 뭔가 완성이 안 된 친구를 하나로 모아서 완성시켜주는 것이 학원의 가장 큰 목표와 역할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우리가 강남 내신을, 수능을 위해 다녔던 학원들을 여러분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과연 그런 학원들이었나요? 수능을 위해서 다녔던 학원들이 수능 강사가 우리 아이들 하나하나 이름과 실력, 자질을 알고 이렇게 해줬냐? 아니면 예비 고일부터 다녔던 그 학원들이 강남 내신을 위해서 무엇을 해줬는지, 실력이 없고 공부를 안 하려는 우리 아이를 부모와 학원이 합심을 해서 끌고 나가 줬느냐는 거예요. 단순히 내치고 안 된다고 하고 그런 게 아니라 이게 얼마만큼까지 잘 되어 있는지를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시라는 거예요. 될 놈 될, 그릇대로 간다가 아니라 그릇이 적으면요. 큰 그릇이 있고 작은 그릇이 있으면 요 작은 그릇에 진흙을 덧대서 다시 구워줄 수도 있어요. 물론 번거롭죠. 진흙을 다시 덧대서 다시 굽는 것보다 큰 그릇을 그냥 쓰는 게 나아요. 그런데 그러면 작은 그릇은 평생 작은 그릇으로 살아야 되는 거잖아요. 작은 그릇에 진흙을 덧대서 얘를 다시 큰 그릇만큼 활용을 할 수 있는 게 교육자와 학원과 가르치는 사람의 역할인데 지금은 어때요? 작은 그릇은 그냥 깨부시고 큰 그릇만 사용하는 게 현재 사교육의 현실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거기에 휘둘리고 있다라는 거죠.
자, 학원은 모르는 것을 배우러 다니는 것인데 테스트를 골라 받으면 그 아이들은 무엇을 배우나요? 자, 여러분, 학원은 제가 말하듯이 모르는 것을 배우러 다니는 겁니다. 모르는 게 없으면 학원을 다니면 안 돼요. 뭐 모르는 게 없어도 학원을 다니는 친구들 있어요. 저희 학원 전교 일 등 친구들이 몇 명 있어요. 두세 명 있습니다. 참 작은 학원인데 전교 일 등 꽤 있죠. 그쵸? 독보적인 전교 일 등도 있고 뭐 일 등, 이 등, 삼 등 왔다 갔다 거리는 친구도 있는데 이 전교 오 등 안에 드는 친구들이 두세 명 있어요. 이 친구들 거의 질문이 거의 없어요. 그쵸? 그래서 제가 이 친구들한테 물어봐요. 왜 학원, 왜 나랑 수업해? 왜 학원 다녀? 그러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학원에 네 시간 동안 수업하면서 문제 풀면서 한 문제 질문하는 게, 두 문제 질문하는 게 나의 목적이다. 두 번째, 선생님이 테스트, 멘탈 관리, 그 다음에 시간 분배, 공부 이야기, 이런 것들이 학원비보다 아깝지 않다. 그러니까 이런 학원비가 아무리 비싸도 내가 크게 수학에서 하루에 와가지고 두세 문제밖에 질문을 안 해도 테스트도 보고 멘탈도 선생님이 관리해주고 시간도 관리해주고 공부 이야기도 하면서 나의 공부 방향성을 잡아가는 게 좋다. 또 하나, 개인적으로 선생님과 소통하면서 내 방향성을 수정할 수 있어서 좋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자, 그러면 이런 정도의 목적도 없으면 학원 다니지 말아야죠. 모르는 것이 없는 친구들 중에서 그렇게 오십 명, 백 명 정도 다니는 그런 학원에 몰려 있어서 뭐 이 정도의 그런 거가 있을까요? 여러분, 제가 항상 이야기하는데요. 부모님들은 그렇게 이야기해요. 학교에서 할 수 없는 잘하는 친구들을 모아가지고 서로 경쟁하는 그런 역할이 학원에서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 반과 그 학원에 다닌다라고 이야기해요. 여기에서 뭐 세화고에 진학하거나 세화여고에 진학을 원하는, 현대고에 진학을 원하는, 뭐 대치동은 중동이나 휘문고에 진학을 원하는 친구들도 우리 아이가 좀 잘하지는 않지만 그곳에 가서 으쌰으쌰 하면서 분위기를 타서 잘하기를 바란다고 해요. 그럼 제가 그 부모님들한테 그 아이한테 딱 물어봐요. 네가 가고 싶은 대학이 어디야? 라고 물어봅니다. 그럼 그 아이가 대부분 스카이 이상이요, 의치대요, 메디칼이요, 서울대요. 그렇게 이야기하겠죠. 중경외시 이상이라고 이야기하는 친구는 아직 중학생이니까 거의 없어요. 그럼 제가 딱 뭐 백 퍼센트 맞는 건 아니고 단언하는 게 옳은 거는 아니지만 제가 딱 이야기합니다. 뭐라고 이야기할까요? 스카이 이상, 서울대, 메디칼 그런 대학들을 가려면 분위기 때문에 성적, 성적의 변동성이 있거나 옆에 누군가가 잘하거나 그거를 보고 으쌰으쌰해서 올라가는 친구라면 가능성이 적다. 뭐 없다고 할 수는 없지만 가능성이 적다라고 이야기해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면 가장 가능성이 적은 것에 가장 많은 투자를 하는 겁니다. 또 두 번째, 이렇게 테스트로 골라받은 친구들 어떤 친구들인가요? 중학교 때 이미 미적, 기하, 심화까지 다 끝난 친구들이에요. 정말 우수하고 똑똑한 친구들입니다. 그런데 이런 친구들이 고등학교 가서 더 수업을 듣고 더 기본을 탄탄하게 해야 되는데 단순히 문제만 풀고 있는 거예요. 심화만. 그러니까 수능 실력이, 내신 실력이 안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 굉장히 이거 중요해요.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자, 얼마 전에 영재교에 합격한 한 부모님이 학원에 방문하셨어요. 아이가 큰 준비 없이 영재교에 합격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영재교에 합격하니까 요즘에 이 영재교 학원들이 많잖아요. 팀 수업이 있고. 그럼 백이십 명 정도의 한 학년 정원에 거의 구십 명 이상이 그 학원에서 고입을 준비를 한다는 거예요. 일 학년 내신이나 여러 가지를 굉장히 제가 수강료를 들으니까 수강료가 굉장히 비쌌어요. 영어로 하면 expensive, <laughs> 굉장히 비쌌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거기에 사는 자료들을 그 어머니가 보여주셔서 제가 봤더니 실력 정석 변형 문제, 그리고 이제 대학 교재 중에서, 대학 교재라고 이제 다 어려운 건 아니에요. 우리 부모님들 중에서도 이제 수학과를 전공하거나 공대라서 공업수학을 해보신 분들이 있지만 뭐 선형대수, 미적분학, 뭐 정수론 뭐 그런 것들을 보면 대학 교재에 예제나 유제, 연습 문제들 중에서 쉬운 문제들은 일반적으로 고등학교 수준의 문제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 대학 교재들, 예제들 같은 거 아주 연습 문제, 단원 연습 문제들 중에서 쉬운 거를 발췌해 놓은 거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이 정도 준비를 해서 영재교에 합격했을 수 있는 친구라면 굳이 이 정도의 학원을 다니지 않아도 된다. 그래서 제가 이 친구한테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그 제가 그 어머니가 영재교 커리큘럼을 저에게 보여주셔서 그 단원별로 이제 실력 정석, 실력 정석 연습 문제를 푸는데 처음에는 그냥 풀고 그냥 풀고 그냥 푼 거랑 해설이랑 비교해서 두 번째 풀 때는 해설과 전혀 다른 방향으로 풀어봐라. 왜냐하면 영재교 시험은 제가 알기로는 다 한 열 문제 정도 나오는, 열 문제, 열다섯 문제 정도 나오는 서술형 시험이니까 그렇게 요렇게 했어요. 그리고 이제 이 학년 범위 있는 거, 그 다음에 칼큘레이, 칼, 칼, <laughs> 이제 아무튼 삼 학년 때는 그 대학 교재로 하는데 칼, 이제 어, 죄송합니다. 발음이 안 돼서. 자, 그래, 그래서 이제 고이 과정도 우리가 공부를 하고 가는데 이거는 요렇게 연습 문제 그런 것까지 풀지 말고 실력 정석을 독후감 쓰듯이 독후감 쓰듯이 읽고 증명하고 공부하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서 제가 이 친구한테 뭐라고 이야기했냐 하면 이게 스스로 할 수 있으면 집에서 스스로 하고 스스로 안 되면 쓰잘데기 없는 비용을 내가면서 학원에 가라고 했습니다. 어, 그랬어요. 그리고 그 학원을 가는 것보다는 이거를 좀 스스로 할 수 있게끔 개별적으로 이제 해주는 그런 학원. 만약에 이제 그 어머니는 이제 저한테 봐, 봐달라고 해서 오신 거라서 제가 그랬어요. 내가 봐줄 수 있다. 그런데 나한테 바로 오지 말고 공부는 스스로 하는 게 중요하니까 스스로 해보고 그리고 안 되면 와라. 제가 그랬습니다. 제가 이렇게 또 우수한 <laughs> 학생을 한 명을 돈을 받고 무조건 제가 하겠습니다. 그러고 받고 돈을 벌어야 되는데 일단은 돌려보냈어요. 네, 그렇습니다. 어쨌든 제가 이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구십 명이라는 그 친구들이 그 학원에서 내신 공부를 하고 입학을 하면 영재교에 입학하면 안 돼요. 영재교는 우수한 친구들이 특수한 수업을 받고 그 특수한 수업 안에서 서로 경쟁하고 연구하면서 치열하게 공부해서 대학에 진학하려고 가는 거예요. 그럴 것 같으면 일반고에 진학하세요. 제발 부탁입니다. 일반고에 진학해서 각 학교에서 전교권으로 수시로 대학을 가고 수능 공부 열심히 해서 정시로 대학을 가세요. 이게 뭐예요 도대체. 그리고 실력 정석 얘기가 나왔으니까 말이 길어지긴 하는데 여러분, 제가 왜 정석으로 수업을 하는 거를 싫어하냐? 이 정석이라는 책은 굉장히 좋은 책입니다. 그런데 이 정석을 가르치는 선생님들이 정석을 제대로 가르치지 못해요.
그냥 단순히 문제만 풀어주고 연습 문제만 풀어주고 같이 읽어주고 독후감 쓸 수 있듯이 이 단원이 왜 나왔는지, 물론 전공자가 아니시니까 그럴 수도 있지만 그러면 전공자만큼 공부를 해야죠. 그 공부하는 거 단순하거든요. 왜 고등학교에 공통수학 일, 공통수학 이에서 이 과정이 나왔는지 이제 정석에 보면 실제로 교육과정에 없는 단원이 껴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이 과정은 왜 정석에는 껴있는지, 이게 대학에 진학을 했을 때 어떻게 활용이 되고 운영이 되는지, 고등수학의 교과과정, 정규 교과과정에는 없었지만 배우면 어떻게 도움이 되는지 아무도 설명해 주지 않아요. 아무도. 여러분들은 헛돈을 내고 정석을 배우고 있는 거예요. 부모님들은 그렇게 가르쳐 준다고 생각하겠죠. 절대 그렇게 학원에서 수업하지 않습니다. 자, 오늘은요, 조금 시간이 길어졌는데요. 들어가기 힘든 학원에 다녔던 아이들 수능 성적은 다 잘 나왔나요? 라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한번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여러분, 좋은 학원을 다녀서 수능 성적이 잘 나오는 거는 아니에요. 여러분, 선행이 잘 돼 있어서 고등학교 가서 수학을 잘하는 건 아닙니다. 늘상 말씀드리지만 공부를 열심히 하면 내신과 수능이 잘 나옵니다. 선행이 하나도 안 돼 있어서요. 고등학교 가서 점수가 안 나오거나 수능 성적을 잘 못 봤다는 건 냉정하게 이야기해서 공부를 그만큼 열심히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들어가기 힘든 학원이 정말 내가 들어가기 힘들 만큼 그 선생님과 커뮤니케이션이 되고 그 선생님이 인품이나 실력이나 모든 부분에서 좋다면 여러분들 꿈꾸십시오. 단순히 그거에 있는 구성원들이 좋아서, 내가 불안해서, 내 아이가 거기 끼지 못하면 서울대나 의치대나 스카이에 들어가지 못할 것 같아서라면 지금 당장 생각을 바꾸셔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 아이가 조금 더 입시에 성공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도 추운 날씨에 저와 같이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반포에 있는 더오름수학학원 원장 이승준 선생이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